주의! 이 글이 진짜 내가 쓴 글인지 혹은 어느 회차에 내가 올린 건지 나도 확신 못한다. 그래도 남겨둔다. 다음에 내가 또는 누군가가 볼 수도 있으니까. 알바 공고는 너무 간단했다. 폐쇄 산악터널 내부 30분 촬영 100만원. 조건은 3가지. 00시 13분 정확히 입구 통과. 00시 47분 전 중앙의 노란 선 위에서 360도 파노라마 촬영. 오디오의 뒤쪽 발소리가 잡혀도 카메라를 내리지 말 것. 확인은 모니터로만. 추가로 카메라는 수평, 헤드랜턴 각도 바닥 15도. 스피커에서 말 걸어오면 대답 금지. 뭔가 꺼름직했지만 저런 규칙 따위는 중요하지 않았다. 지금 나는 돈이 급하니까. 자정. 산 능선을 타고 바람이 빠져나가는데 터널 입구만 안에서 밖으로 바람을 뿜는다. 폐쇄 터널인데 펜스 자물쇠는 없고 허리 높이에 녹슨 철사만 감아놨다. 의뢰인이 마지막으로 보낸 문구가 떠오른다.
허리 숙이지 마세요.
나는 등을 곧게 펴고 고프로 수평계가 초록불이 들어오는 걸 확인한다. 00시 13분 시간을 확인한다. 축축하게 젖은 아스팔트, 누런 타일, 규칙적인 물방울 소리. 내 발소리 뒤로 한 박자 늦게 겹치는 또 다른 발소리. 모니터로만 뒤를 확인했다. 아무도 없다. 비상등이 50m마다 있는데 센서등인 것처럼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것에 맞춰 불이 켜졌고 두 번째 등이 내 동작보다 먼저 깜빡였다. 벽에 붙은 경고 스티커는 의미를 알 수 없는 숫자들이 적혀 있었다. 별거 없다 생각이 들며 긴장이 풀릴 때쯤 뒤따라오는 발소리가 하나 더 늘었다. 00시 27분 오른쪽 스피커에서 벌레가 터져 죽는 듯한 까득 소리가 났다. 그리고 뒤이어 기분 나쁜 숨소리가 들려왔다. 00시 42분 중앙 노란선, 마치 바른 지 얼마 안 된 것처럼 번들거렸다. 파노라마 시작. 천장, 좌측 비상문, 우측 전기함, 마지막으로 뒤. 마지막 90도에서 화면이 허옇게 번진다. 마치 강한 빛을 카메라 렌즈에 쏘는 것처럼. 그 순간 스피커가 백색 잡음을 찍고 말한다. 보고 있어. 계속 가. 멈추지 마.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스피커의 소리에 반응을 해서는 안 되니까. 타임코드는 00시 47분을 넘어가고 딱 전부 꺼진다. 다시 터널 입구. 고프로의 시간은 0000. 휴대폰도 자정. 바람은 또 안쪽에서 밀려나온다. 두 번째 진입. 규칙을 한 번 더 상기시킨다. 그리고 하나 더 추가한다. 보이는 건 전부 이전에 나거나 다음에 나다. 00시 13분 진입. 00시 42분 중앙 접근. 00시 47분 파노라마. 이후 블랙아웃. 리셋. 첫 루프 영상은 파일 손상됨으로 뜬다. 그런데 자동자막 추출 기록에 단어 하나가 남아있다. 계속. 이번엔 00시 20분쯤 바닥에서 형광 테이프를 봤다. 매직으로 2회차라고 적혀 있었다. 필체가 내 글씨다. 일부러 밟지 않으려고 옆으로 비껴 걷는 순간 비상등 하나가 내 앞에서 먼저 켜졌다. 내가 이동할 걸 미리 아는 것처럼. 중앙 근처 전기함에 초록 포스트잇. 왼쪽 세 걸음, 뒤로 두 걸음, 숨 멈춰. 역시 내가 쓴 것이다. 하지만 나는 하지 않았다. 의뢰인이 만든 규칙에서 벗어나면 위험하다. 파노라마 촬영을 시작한다. 90도, 180도, 270도, 330도. 모니터에 내 등이 잡힌다. 똑같은 모자, 백팩, 카메라. 그런데 헤드랜턴 각도가 조금 낮다. 10도쯤. 규칙 위반. 그는 돌다가 멈춰 렌즈를 정면으로 본다. 그리고 입을 뻥끗거린다. 계속 이라고. 만약 저게 이전의 나라면 그는 이미 여길 지났어야 한다. 근데 왜 여기에 있지?
시간이 뒤틀리면 의미 없어.
의뢰인이 처음 보낸 문자의 내용이 떠오른다. 블랙아웃, 다시 입구, 00시 00분. 세 번째, 테이프와 포스트잇을 찾아다닌다. 바닥에는 4회차라고 적혀 있었고 글씨체는 점점 급해진다. 왼쪽 닫힌 문 안에는 내가 아님. 예라고 대답하면 내가 그가 됨. 환기구 팬이 거꾸로 돌 때가 출혈 시간. 하나도 이해되지 않은 말들이지만 알 수 없는 믿음이 생긴다. 00시 35분, 천장 환기팬이 잠깐 멈췄다가 반대로 돈다. 이번엔 블랙아웃이 오기 직전 옆으로 미끄러진다.
중앙의 비상문이 조용히 열린다. 문 안쪽은 굉장히 밝았다. 모순적이고 이질적인 정도로. 그 안에서 내 목소리가 나온다. 그만해. 여기까지야. 나는 대답하지 않았다. 대신 문 안에 내가 대답한다. 계속 이라고. 문이 닫히고 시간은 다시 흘러간다. 입구. 그런데 바람이 이번엔 양쪽에서 동시에 나온다. 의뢰인에게 영상 촬영을 완료했다는 문자를 썼다가 지웠다가 결국 아무것도 안 보냈다. 결국 이해했다. 이 루프의 정체. 우린 서로의 문지기다. 아무도 대답하지 않으면 다음 순번은 입구를 못 찾는다. 누군가 한 번은 응답의 흔적을 남겨야 문이 존재하게 된다. 입술이 바짝 마른다. 나는 아주 작게 소리는 내지 않고 입모양만 만든다. 계속 이라고. 바람이 한 방향으로 정렬되고 중앙선의 문이 열린다. 한 발 내딛는다. 노란 페인트가 다른 노란 페인트로 이어지고 낮이다. 산 위 바람은 바깥으로만 흐른다. 휴대폰은 오전 11시 32분. 루프 시간이 아닌 다른 날. 고프로를 재생한다. 이번엔 끝까지 돌아간다. 마지막 프레임에 내가 아닌 내 뒤통수가 스쳐 지나간다. 의뢰인에게 파일을 보낸다.
고생하셨어요. 누군가는 나가야 누군가는 들어가요.
그럼 내 자리에는 누가 들어갔을까? 밤에 이 글에 댓글 알림이 뜬다. 형, 나도 이거 해보려는데 어때? <laughs> 후기 좀.